국민의힘 당권주자인 윤상현 의원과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대장동 개발사업 민간업자 김만배 씨와 돈거래를 한 혐의를 받던 전직 언론인이 숨진 채 발견된 사건을 계기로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관련된 의문사 진상조사를 위한 특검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윤상현 의원은 삼십 일 페이스북을 통해 이번이 여섯 번째 죽음입니다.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, 김문기 전 성남도개공 개발사업 일 처장, 이 전 대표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제기한 이모 씨, 김혜경 법인카드 유용 의혹 연루 배모 씨의 지인, 이 전 대표의 전 비서실장이던 전모 씨에 이어 김만배 씨와 돈거래를 했던 전 언론사 간부까지 숨졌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. 윤 의원은 한두 번이면 우연한 사고일 수 있지만 여섯 번이나 이 전 대표와 관련된 유력한 증인들이 검찰 수사 중에 숨지는 상황은 일반적인 수준을 뛰어넘는 미스테리한 일이라며 이제 죽음의 정치를 멈춰야 합니다. 이 전 대표 주위에서 벌어지는 의문사에 대해 특검에 나서야 합니다. 진상을 밝혀야만 끝낼 수 있습니다. 라고 강조했습니다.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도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대장동 일당과 엮인 죽음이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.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. 거짓과 어둠을 이 땅에서 몰아내야 합니다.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고 말하며 특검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전직 한국일보 간부 A씨는 전날 오후 여덟 시께 충북 탄양군 한 야산에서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. 경찰은 A씨의 동생으로부터 실종 신고를 접수한 뒤 휴대폰 위치 추적을 통해 A씨를 찾아냈습니다. A씨는 이천이십 년 오월 주택 매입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김만배 씨로부터 일억 원을 빌린 사실이 확인되어 검찰 수사를 받아왔습니다. 검찰은 A씨가 김 씨와의 돈거래를 대가로 대장동 일당에 우호적인 기사를 작성하거나 불리한 기사를 막아달라는 청탁을 받았다고 의심해왔습니다. 이에 지난 사월 A씨를 압수수색하기도 했습니다. A씨는 이달에 세 차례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해 변호사 입회하에 조사를 받았고 사망 이틀 전인 지난 이십칠 일에도 검찰에 출석해 여덟 시간가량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A씨는 검찰에서 일억 원을 단순히 빌렸을 뿐 기사 청탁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혐의를 일관되게 부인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A씨가 사망하면서 해당 사건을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윤 의원은 이 전 대표 주위에서 벌어지는 의문사는 일반적인 뇌물이나 독직 사건의 차원이 아닙니다. 우리 정치 역사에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. 이 전 대표가 추구하는 정치가 무엇인가? 자신의 지인들이 검찰 수사 중에 잇따라 죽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야말로 특검이 필요한 일 아니냐고 주장했습니다. 원희룡 전 장관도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며 이번 사건을 포함한 일련의 의문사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요구했습니다. 이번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특검이 이루어질지 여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됩니다.